경기도 성남 판교 신도시와 인접한 금토지구에서 신규 분양이 예정됐습니다. 금토지구는 판교 제2 테크노밸리가 조성되는 택지개발지구로 우수한 입지와 미래가치가 주목받으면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대방건설이 현재 홈페이지를 통해 사업지의 분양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성남 금토지구 1차 대방 디에트르 현장으로 올해 12월 분양 예정입니다. 판교와 인접한 금토지구는 올해 6월 중흥 S클래스 본청약이 진행됐고 26세대 모집에 2만 8천 건이 넘는 청약 신청이 몰리면서 전타임 마감됐습니다. 당첨자 청약 가점도 69점에서 78점 기록했습니다. 대방 디에트르 1차는 금토지구 내에서 가장 아래쪽 블록에 위치합니다. 아파트 북쪽으로 금토천이 흐르고 남쪽으로 제2경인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숲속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지는 전용 84타입 총 203세대로 구성되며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약 3,800만원에서 4천만원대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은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주택을 구입한 적이 없는 분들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규제 완화로 청약 신청자의 배우자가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었어도 혼인하기 전에 주택을 처분한 경우는 평생 무주택 세대로 인정합니다. 청약 신청자는 청약통장 1순위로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어야 하며 자녀에는 태아와 입양한 자녀 등도 포함합니다. 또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분으로 생애 최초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을 충족하면 가능합니다. 소득은 신청 유형별로 4인 세대 기준 한 달에 1,072만원에서 1,319만원 수준이며 건물과 토지 등 부동산 3억 3,100만원 이하 세대입니다. 다음으로 추첨제 100%를 적용하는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이 소득과 거주지역, 추첨 과정에서 총 5단계로 구분됐습니다. 1단계와 2단계는 신생아가 있는 세대에게 20% 물량을 우선 배정하고 생애 최초 우선과 일반으로 50% 물량을 소득 기준에 따라 선정합니다. 나머지 5단계 30%는 소득 기준 160%를 초과하지만 자산 기준을 충족했거나 1인 가구 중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한 경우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4단계까지 낙첨된 분들도 모두 5단계 조건에 포함되면 다시 한번 추첨으로 당첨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에서 주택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구입한다는 의미는 공고일 기준 세대원 전원이 상속과 증여 등 모든 사유를 불문하며 과거에 한 번도 주택이나 분양권 등의 지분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현재 청약시장은 분양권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12월 11일 이후 분양권을 취득한 분들은 생애 최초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민영분양 생애 최초는 공공분양과 달리 선납금 600만원 기준이 없습니다. 대신 지역별 예치금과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청약 1순위 자격을 갖춰야 합니다.
혼인 중이란 사실은 배우자가 주민등록상 분리되어 있는 경우에도 가족관계 증명서 등으로 증명하면 충분합니다. 이혼하여 현재 혼인 중이 아닌 경우 미혼인 자녀는 청약 신청자와 같은 등본에 있는 경우만 인정합니다. 소득세 납부 실적 인정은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만 가능하며 현재 무직이더라도 공고일 기준 과거 1년 내로 소득세 납부 실적이 있는 경우 청약 자격에서 근로자나 자영업자로 인정합니다. 과거 5개년도 소득세 납부 실적은 연속하지 않아도 상관없으며 각 연도별로 1회씩만 납부했으면 충분합니다. 5개년도에 걸쳐 1년에 한 달씩만 총 5번 납부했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소득세 납부 증명은 근로자는 원천징수영수증이나 소득금액증명, 자영업자는 종합소득세 신고나 납세사실증명원 등으로 합니다. 소득세 납부 실적은 근로소득과 사업소득 등만 인정합니다. 이자와 배당소득, 양도소득 등은 생애 최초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소득세 실적 등은 청약 신청자 본인이 충족해야 하며 배우자나 세대원이 충족한 내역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소득이 발생했지만 소득공제와 감면 등으로 실제 납부한 금액이 없는 경우에도 소득세를 납부한 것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